네, 오랜만에 다시 한번 기대감 불러들고 있는 정책 기대감 담은 건설 섹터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에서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을 발표한 건데요. 어떤 내용인지 차근차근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시죠. 일단 정부가 2030년까지 수도권 연 27만 호에 달하는 신규 주택을 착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총 135만 호의 주택을 공급하겠다고 발표한 9월 7일 대책인 건데요. 해당 내용들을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주택을 공급하겠다는 거에 그치는 부동산 공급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데요. LTV 비율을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50%에서 40%까지 낮추게 돼서 대출은 더욱더 어려워지게 됩니다. 1주택자의 전세 한도도 2억 원까지 제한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정부의 130만 호 공급 계획과 LTV 축소 정책은 서로 상충된 효과를 만듭니다. 공급의 확대는 집값 안정의 신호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대출 규제 강화는 어떻게 보면 수요 억제의 요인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 소식에 modular 주택 관련주, NRB, 자연과 환경, 그 외에도 주요 건설 관련 종목들이 함께 움직였습니다. 특히나 주택을 많이 공급하고 더 많이 짓겠다. 총 135만 호가 넘는 어마어마한 공급책을 말했기 때문에 동신건설, 동부건설, 금호건설, 상지건설, KCC건설까지 대규모로 함께 상승하는 모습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러한 궁금증 제시해 보실 겁니다. modular 주택이 도대체 왜 상승하는지에 대한 궁금증 오늘장에서 생각해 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modular 주택 관련 종목들이 움직인 이유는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정책 수혜 기대감입니다. 정부가 매년 27만 호라는 막대한 물량을 공급하려면 공사의 속도와 비용 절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modular 주택은 공장에서 미리 제작한 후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이라서 전통적인 건설보다 빠르고 저렴하게 대규모 공급까지 가능한데요. 따라서 공급 목표 달성을 위해 modular 주택 활용 가능성이 커질 수 있다는 기대가 반영된 겁니다. 이 그림에는 단순히 1층에서 2층짜리 단층 주택의 modular 주택의 사진만 있지만 사실 modular 주택은 25층까지도 주택 건설이 가능한 것으로 현재 기술이 발전해 있습니다. 두 번째는 ESG와 친환경 건축 트렌드 때문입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꾸준히 최근 건축에서 탄소의 절감과 친환경 자재를 강조해 왔는데요. modular 주택은 폐기물 발생이 적고 친환경 자재 활용도가 높아서 정책 친화적인 산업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환경 정책 관련 테마주 성격까지 더해져 투자의 수요가 붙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걱정과 우려도 있습니다. 이건 주식시장 측면에서의 우려인데요. 자금이 부족한 사람들, 한마디로 대출 규제가 더욱더 심해짐에 따라서 집을 살 때에 자금 여력이 부족한 사람들이 더 많이 생겨날 수 있는데요. 그만큼 당장 집을 구매해야 하는 수요층 입장에서는 증시에 있던 돈을 빼서 부동산으로 옮길 수 있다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그만큼 증시에서의 수급이 증발할 수 있다라는 걱정도 있는 건데요. 결국 오늘 시장에서 건설주부터 모듈러 주택까지 기대감에 반응하고 있긴 하지만 증시에서는 오히려 자금이 빠져나갈 수 있어 정부의 증시 부양책도 함께 필요하다는 얘기가 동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